안녕하세요. 웅설TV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신나 퍼플섬으로 함께 가보시죠. 레고 레고. Do what I Up, got me all worked up and I can't come down. Kinda been this way ever since you came around. You're telling me a perfect girl, but I can't stop thinking I could be that pearl. Why have you seen, idiot? You are I, I may feel criteria.

how many of your calls I've been taking to get through to you? Those DMs over again. If that ain't a sign, I don't know what is. Those late nights telling me your problems. Wishing with my hell you forgot them Why haven't you seen it yet? Yeah. You I, think I may fit your criteria. You and me could be ideal. This night when the call of the bluebird fades I listen for the whispered melody of your poetry on the page. 일단 목포에서 신안을 가는데도 보시는 것처럼 차로 이동해도 목포에서 신안 퍼플섬까지 가는데 다가용으로 1시간 정도 소요가 되고 저희가 신안 퍼플섬에 도착했을 때 오후 4시 정도였습니다. 촬영을 마치고 5시가 가까운 시간이었고 저희는 신안에 도착해서 식사를 할 생각이었는데 신안은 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식당이 거의 없습니다. 굳이 식당을 찾자면 신안 군청 근처까지 나와야 되는 상황이고 저희는 먹거리를 아무것도 준비 안 해간 상태라 아쉽지만 반월도만 촬영할 수밖에 없었고 더 많은 신안의 여행 영상을 촬영하고 싶었지만 여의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목포로 나와서 식사를 했습니다 신안 퍼플섬은 너무 멀기 때문에 조만간 재방문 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만약에 신안군에서 초대를 해주시면 뭐 언제든지 달려갈 의향이 있고 신안군 뿐만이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도 초대만 해주신다면 언제든 달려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신안 퍼플섬은 빠른 시일 내에 재방문이 어려울 것 같아서 나중에 여자친구가 생기면 다시 재방문하겠습니다. 오라는 데는 없지만 지금 갈 곳은 굉장히 많은데 드론 촬영을 하려면 굉장히 제약적이기 때문에 드론 촬영까지 병행하려면 갈수 있는 지역이 너무 적습니다. 바닷가에 왔으니까 또 기분전환경 횟집을 가야 되겠죠. 이 신화 횟집은 고급 일식집 형태라서 아무래도 스키다시를 추가적으로 달라고 요청하는 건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물론 유료로 원하시는 스키다시를 추가 주문할 수도 있지만 그냥 기본적으로 나오는 게다 고급스럽기 때문에 거의 만족하셔야 될것 같습니다. 제 여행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후원으로 더 좋은 여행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여행 영상 촬영 후원 계좌는 댓글 창 위에 더보기란에 표시해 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댓글도 마찬가지고요.